1월 30일 제 다리 건선 상태예요. 지난달에 비해서 부분적으로 더 붉어진 곳도 있고 병변이 없어진 곳도 있어요. 지난 1, 2주간 가려움은 거의 없고 다행히 각질 두께도 얇은 편입니다. 최근까지도 계속 건선에 안 좋은 음식들은 피하고 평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틈틈이 반신욕도 했어요. 샐러리가 냉성 음식이라서 겨울인 지금은 샐러리즙은 띄엄띄엄 마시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붉은 육류나 유제품, 밀가루 음식, 가공식품은 가급적 멀리하고 있다는 사실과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렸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네 가지 외에도 건선 치료를 위해 가급적 섭취하지 않았던 음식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 말씀드릴 음식들은 삼시세끼 집에서 해먹지 않는 이상 식단에서 100% 제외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건선 치료를 다이어트와 동일하게 접근했습니다. 식이 조절을 극단적으로 하면 살은 빨리 빠지겠지만 그만큼 요요의 위험이 있고, 식단을 조금 느슨하게 하면 지속 가능한 만큼 살은 조금 천천히 빠지겠죠. 저는 건선치료가 장기전이라고 생각했고 회사를 다니면서 식이조절을 했기 때문에 저의 모토는 선택 가능한 환경에 있을 때 최대한 건선에 나쁜 음식들은 적게 먹자였습니다. 고깃집에서 회식할 때 옆에서 상추만 뜯어먹고 있는 건 정말 힘들잖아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5가지 음식은 제가 식단을 시작하고 처음 한 3, 4개월 정도는 거의 다 끊었던 음식들이고 그 뒤부터는 최대한 적게 먹은 것들입니다. 첫 번째는 가지과 식물입니다. 가지, 토마토, 감자, 고추, 피망이 포함됩니다. 가지과 식물에는 솔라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보통 해충이나 동물에게 먹히지 않기 위해 만들어내는 물질이래요. 싹이 난 감자에 독이 있다고 할 때 그 독이 솔라닌입니다. 솔라닌이 건강한 사람들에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지만 건선과 같이 면역질환이 있는 사람의 경우 약해진 장벽에 자극을 줄 수 있고 결국 피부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2017년에 미국에서 건선 환자들을 상대로 식이습관을 조사하면서 어떤 음식을 줄였을 때 건선이 가장 많이 호전되었냐고 물었는데 술이라고 응답한 환자의 비율이 53.8%, 글루텐이 53.4%, 그 다음 가지과 식물이 51.1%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가지과 식물이 건선 환자에게 영향을 준다는 뜻이겠죠? 비건 음식집을 가면 대부분 토마토 소스를 사용하고 가지나 피망이 워낙 인기 재료라서 외식할 땐 가지과 식물을 피하는 게 정말 어려웠던 기억이 납니다. 두 번째는 조개류입니다. 집에서는 채식하기가 그래도 쉬운데 밖에서 먹을 때는 지금도 식단을 지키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밖에서 메뉴를 고를 때는 최대한 붉은 육류보다 해산물 위주로 선택하는데요. 그 중에서 조개류는 피해갑니다. 조개류라고 하면 새우, 가재, 게와 같은 갑각류하고 굴, 조개, 가리비, 오징어와 같은 연체동물류도 포함합니다.
제가 공부해본 바로는 조개류 자체가 건선 발병의 원인이 된다기보다는 건선으로 인한 가려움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인 것 같아요. 조개류에 들어있는 트로포미오신이라는 단백질이 히스타민의 분비를 촉진시켜서 가려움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저의 경우 건선이 심할 때는 가려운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요인이었고 긁은 만큼 건선이 악화되었었기 때문에 조개류를 최대한 피했습니다. 세 번째는 커피. 카페인이 건선에 나쁘다 혹은 카페인은 건선과 관계없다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건선 환자들은 보조 T세포 1이 과잉 생성되어 있고 코티솔 수치는 낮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카페인은 코티솔 분비를 일으키고 보조 T세포 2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저도 카페인이 굳이 나쁜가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커피는 각성 효과 때문에 마실수록 더 찾게 됩니다. 가끔 한두 잔씩 먹는 거면 몸에 큰 영향을 안 줄지 모르지만 습관적으로 마시게 되면 신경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각성 효과를 준다는 건 교감신경을 자극한다는 것이고 교감신경의 지속적인 항진은 건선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교감신경과 건선과의 관계는 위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커피의 또 다른 단점은 이뇨작용을 촉진해서 몸속 수분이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체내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당연히 피부도 건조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커피는 위에서 12지장으로 이어지는 괄약근을 헐겁게 해서 소화가 덜 된 음식이 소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때 장의 점막이 튼튼하지 않다면 소화가 덜 된 음식물들이 체내로 흡수되어서 면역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요. 건선의 원인편에서 말씀드렸던 장의 누수가 일어나는 거죠. 저 같은 경우 위산 분비가 좀 많은 편이라 공복에 마시면 속이 쓰리고 식사 후에 마시면 속이 조금 더부룩했었어요. 저는 이런 불편한 경험들 때문에 커피를 끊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커피도 가지과 식물과 마찬가지로 장의 건강 상태에 따라 우리 몸속에서 다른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요. 건선이 있다는 건 장 건강의 위험 신호일 수 있으니 이참에 커피를 차츰 줄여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번째는 백미입니다. 백미는 현미에서 쌀 겨와 쌀 눈을 제거한 정제식품입니다. 특히 현미에서는 쌀눈이 총 영양분의 66%나 차지하는데 여기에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고 쌀겨는 영양분의 29%를 차지하면서 여기에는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그러니까 단백질, 무기질, 섬유질이 풍부했던 현미를 백미로 도정하면 대부분 탄수화물만 남게 되고 이런 백미를 섭취하게 되면 소화하는 과정에서 혈당과 인슐린 수치가 높아집니다. 인슐린 수치가 급격히 올라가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진다고 표현하는데 이게 곧 피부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저는 집에서는 무조건 현미밥을 먹었고 어쩔 수 없이 외식할 때만 백미를 섭취했어요. 처음에는 간식으로 먹는 떡도 현미로 만든 떡만 먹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백미를 드셔야 하는 분들은 시중에 파는 미강가루를 함께 챙겨 드시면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지연성 알러지 음식입니다. 지연성 알러지는 말 그대로 먹자마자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몇 시간이나 며칠 후에 피부나 호흡기, 소화기에 광범위하게 증상이 나타나는 걸 뜻합니다. 이 알러지는 장 점막이 느슨해졌을 때 잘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원래는 몸에서 정상적으로 소화시켜야 하는 영양분들을 외부 물질로 인식해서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연성 알러지가 있는 식품을 자주 섭취하면 면역 반응, 즉 염증이 나타날 수 있겠죠. 물론 장이 건강해지면 지연성 알러지가 없어지기도 한다네요. 저는 2019년에 검사했을 당시에 생강, 파인애플, 계란이 알러지 수치가 높게 나왔었기 때문에 한 반년 정도는 이 음식들을 조심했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연성 알러지는 장의 건강 상태에 따라 생겼다 없어졌다 하는 거라서 절대로 지연성 알러지 검사를 해보시라고 권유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혹시 모를 음식 알러지가 너무 걱정되고 궁금했기 때문에 받았었어요. 이 알러지 검사는 동네에 있는 기능의학과나 내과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5가지 음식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건선으로 인한 가려움이 괴로우신 분들은 여기에 히스타민 음식들도 함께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내용은 이전 영상에서 소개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조심해야 할 음식들이 너무 많고 대체 먹을 게 있나 싶으실 거예요. 저도 주변에서 그럼 너는 뭘 먹을 수 있냐, 대체 뭘 먹고 사냐 라는 얘기를 종종 들어왔습니다. 저의 대답은 통곡물이나 가지과 식물을 제외한 모든 채소, 과일, 콩류, 견과류, 생각보다 먹을 게 많다는 거였습니다. 건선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기보다는 장과 자가면역 질환에 좋지 않은 음식을 식단에서 제외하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식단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오늘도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